Determinant가 0 되는 게 서로 다른 두 점. 자, 이 determinant가 0 되는 것이 이거야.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. 얘를 보여란 얘기예요. 미지수가 뭐지? 여기에 xy가 있고 1이 xy 이렇게 있는 형태잖아요. 자, 이걸 어떻게 하느냐? 푸는 방법은 참 여러 개가 있던데, 일단은 가장 먼저 할 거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그냥 구하는 거야. 중2 때 배우거나 고1 때 배운 거로. Y 빼기 y1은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, x 빼기 x1이죠. 요 상태인데, 근데 이거 이렇게 푸는 거의 단점은 x2 빼기 x1이 0일 때 넣어야 되냐, 이런 거 등등을 얘기를 해야지. x2 빼기 x1이 0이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또 나눠야 되니까. 근데 지금 거칠게 어떻게 그냥 다 0이 아니다는 조건 하에서 그냥 할게요. 그 다음 표현한 후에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르게 한번 풀어보고. 자, 일단 양쪽에 곱하면 x2 빼기 x1, y 빼기 y1은 y2 빼기 y1, x 빼기 x1이에요. 자, 야를 어떻게 돼? 그냥 전개를 하면 x2 빼기 x1, y 빼기 y1에다가 x2 빼기 x1은 y2 빼기 y1, x 빼기 x1에 y2 빼기 y1이요. 여기서 잘 보면 x1, y1이 사라지지. 그 다음 남는 거를 다 한쪽으로 넘겨서 표현을 하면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? 자, 일단 지금 여기서 보면 1하고 x1, y2 빼기 x1, y2니까 xy가 없는 거가 어디냐? 여기하고 xy가 없는 게 요거죠. 얘를 이렇게 넘길까? 넘기면, 자, 내 째려 봐야잖아. 넘기면 x1, y2 빼기 x2, y1 더하기, 그 다음 뭐야? x 있는 것은? X 있는 게 어디야? 여기야. 넘어가니까요. 빼기 x의 y2 빼기 y1 더하기에 x2 빼기 x1 y는 0이잖아. 요렇게 쓴 후에 얘가 어떤 행렬의 determinant인지 표현하면 돼요. 그냥. 자, 표현하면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1이 곱해졌다고 치고 1이라고 하면 요 모양 만들고 있는 거야. 1이라고 하면 1행과 1열에 없는 거를 뭐라 표현하면 여기서 AD-BC 해야 되니까 x1, x2, y1, y2 하면 AD-BC 하면 이게 나오잖아. 두 번째가 빼기 x잖아. 빼기 x니까 여기를 x로 적으면 1행 1열이 플러스, 얘가 마이너스잖아. 그 다음은 y2 빼기 y1이니까 이렇게 하면 y2 빼기 y1이 되어야 되니까 여기가 뭐야? 1, 1이 되면 y2 빼기 y1이 되지. 그럼 여기도 뭐야? 얘가 y가 되면 뭐 이렇게 되냐? x2 빼기 x1이 되니까 이게 0이다 라는 표현이 만들어진 거지. 첫 번째는 어떻게 했다? 그냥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열심히 구한 후에 열심히 변형하여 행렬의 determinant 꼴로 고쳤다고. 두 번째 풀이는 어떻게 푸냐? 자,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보세요. 이러한 방정식이 있다면 이 방정식도 똑같은 방정식이에요. 5x 플러스 5y 플러스 5도 동일한 방정식이잖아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직선의 방정식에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에서 여기에서 미지수를 xy로 xy와 1로 안 두고 abc에 대한 미지수로 본다면 abc가 해가 몇 개 있어? 해가 0이 아닌 놈으로 무수히 많이 있잖아. 이게 무수히 많이 있다. 이 관점에서 뭔가를 풀려고 해. 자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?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두자고. 그럼 여기에 뭘 넣으면 x1, y1 넣어도 되겠죠. 아, 근데 이 순서를 저 모양대로 하려고 하기 위해서 이 순서를 좀 바꿀게. 다시요. 이거를 1부터 나오게 A, 이거 생각하기가 좀 힘들어. A 곱하기 1 더하기 B 곱하기 X C 곱하기 Y.
는 0일 때 이게 뭐다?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보면 이런 직선의 방정식이면 요 앞에 계수가 1, 1, 1이면 2, 2, 2 되고 3, 3, 3 되니까 ABC가 해가 무수히 많다. 0이 아닌 해도 있다. 요거 지금 당황스럽지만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. 여기에 XY 집어넣으면 이거 되고 여기에 x1, y1을 지난다니까 여기에 또 집어넣으면 A에 1 더하기 B에 x1, C에 y1 이 0이고 마찬가지로 A, B, C라고 여기에 1, x2, y2는 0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제 뭐라? 얘는 미지수가 뭐인? A, B, C인 즉 X와 Y와 x1, y1, x2, y2는 숫자로 보면 미지수가 A, B, C 세 개인 연립방정식, 세 개인 방정식에 1xy 넣고 1x1, y1 넣고 1x2, y2를 넣었다. 성립하잖아. 근데 A, B, C 해가 뭐야? 무수히 많을 거잖아요. 그래서 얘를 행렬로 쓰면 1, 1, 1, x, x1, x2, y, y1, y2의 해가 ABC는 0, 0, 0. 이래 됐을 때 ABC가 0, 0, 0이 아닌 해가 존재하지. 이거인 해가 존재하는 거잖아요. 이 말의 의미는 뭐다? 이거의 앞에 거의 determinant가 0이란 얘기잖아. 그래서 얘의 determinant가 0, 1, 1, 1, x, x1, x2, y, y1, y2가 0 되는 이놈이 뭐다? 요 앞에 계수, 요러한 꼴의 방정식이고 그 계수의 비들이 몇 대 몇 대 몇이 나올 거잖아. 그게 1대 1대 1이면 이 방정식이고 1대 2대 1이면 1x, 2y, 1이 되니까 이거의 determinant가 0 되는 이거의 행렬식이 이게 뭐다? x1, x2, y1, y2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이다. 이것도 좀 기분이 좀 안 좋을 것 같고. 됐나요? 첫 번째, 두 번째. 아니면 우리는 벡터 논리로 이해하기 편한 건 첫 번째 편한데, 근데 그렇게 해서 만들기가 힘들어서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? 얘를 지나는 직선은 우리가 아는 게 뭐죠? 계수의 합이 1인 거잖아. 그래서 xy는 xy는 x1, y1과 x2, y2를 계수의 합이 1되게 알파, 베타. 알파 더하기 베타가 1되는 해가 몇 개 있어? 무수히 많겠지? 왜냐하면 요게 양수면 내분이고 음수거나 1보다 크면 외분이 되니까 이 알파 베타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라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해석하는 게 뭐냐? 요거를 x, y 1로 둬서 차원을 한 차원 더 넓혀도 아무 관계가 없잖아요. 왜 이렇게? 요 연립방정식을 쓴 거지. 베타에 x2, y2, 1. 맞나요? 1 알파 1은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요 방정식과 요 방정식 하나로 합치니까 이 방정식이 나오고 이 방정식 해가 뭐야? 알파 베타가 해가 무수히 많을 거잖아. 그럼 무수히 많으니까 연립방정식 해가 무수히 많다. 또 0, 0, 0을 반드시 있으면서 무수히 많으면 determinant가 0일 거잖아. 그래서 이거를 잘 보시면은 어떻게 쓰나? 세로로 적어야 되는데 얘를 1로 두면 뭐 하는 수 없지? 이거 연립방정식을 표현해야 되는데요. 저 모양 만들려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야. 얘는 x 잠깐만. XYZ를 1이니까 이걸 넘길까? 넘기면 알파의 x1, y, x, y1, 1 더하기 베타의 x2, y2, 1 빼기 x, y, 1, 2, 0, 0, 0이잖아. 얘를 행렬로 쓰면은 이게 알파, 베타, 마이너스 1이 0, 0, 0이고 얘를 계산하면 x1, y1, 1, x2, y2, 1 얘가 x, y, 1 요 꼴이잖아요. 이 꼴이 이제 안타깝게도 이 꼴하고 달라져서 조금 걱정스럽지만 뭐 아무 문제는 없을 겁니다. 자, 어떻게 하나? 여기서 알파, 베타 이 해가 뭐다? 0 말고도 해가 존재하는 거잖아. 근데 0, 0, 0을 지나니까 이 앞에 거에 determinant가 0이죠. x1, x2, x, y1, y2, y, 1, 1, 1. 이게 0이다.
그 다음에는 이제 뭐야? 저 모양을 만들어야 되니까 뭐라? 얘는 determinant 0인 것은 뭐죠? 이거 0을 뭐다? 행으로 전개하나 열로 전개하나 같으니까 행열 A의 determinant나 이거에 transpose 한 거잖아. 이거의 determinant 같으니까 x1, x2, x y 맞나? 어우, 잠깐만요. 얘를 바꾸니까 이렇게 가니까 x고 바꾸니까 y1, y2, 1 맞나? 이거 잠깐만, 잠깐만, 이걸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이게 참 강의하면서 이거 할 때 정말 힘들거든. 그냥 하자. Transpose 시킬게. 이걸 한꺼번에 적으려고 너무 힘들어서. 얘를 transpose 시키면 대각선은 똑같을 거잖아. 여기가 x2, y1, 여기가 x1, y1, 0이지. 자, 이제 원하는 게 이거냐? 근데 111을 앞으로 내야 되니까, 자, 어느 행 둘을 바꾸면 뭐야? 부호가 반대잖아요. 그렇지만 부호 반대지만 여기 0이니까 아무 문제 없어서 111 x 바꾸지 말고 바꾸고 바꾸고 이 과정을 거치자고. 그냥 x1, x2, x, y1, y2, y는 0. 이것도 안 만들어진 것 같은데. 맨 위로 가야 되니까 또 여기서 행과 행을 바꿔서 얘가 올라가면 1xy, 1x1, y1, 1x2, y2 이렇게 되죠. 바꾸면서 마이너스 나오든 말든 이게 0이니까 아무 문제가 없다고. 자, 이거는 여러분이 봤을 때 최초에 내가 처음에 당황을 했잖아. 이걸 이렇게 놓는 게 맞냐, 이거를 뒤집어가 놓냐 맞냐 고민을 한 이유가 이렇게 한번 하면 이게 한 번에 딱 끝나야 된다. 안 되잖아요. 안 되니까 이거를 저 모양 보고 transpose 시키고 행과 열을 바꾸고 행과 행을 바꾸고 열을 열을 바꾸고 만들어진 거야 그냥. 그러니까 제일 깔끔한 거는 제일 처음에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걸 변형하기가 좀 힘들고, 그냥 이 방정식 ax 더하기 b 1a 더하기 bx 더하기 cy는 0의 해가 뭐다?
x1, y1, 1을 넣고 x2, y2, 1을 넣고 1x, y를 넣어서 한 ABC의 계수는 뭐야? 쌍이 무수히 많아지지. 몇 대 몇 대 몇 형태잖아. 그래서 determinant가 0이다. 이 형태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편한 건 두 점을 아까 최초에 했던 거잖아. 두 점을 지난 직선 갖고 펴서 얘를 만들면 제일 편한데 아마 여기서는 그렇게 하라고 낸 건데 x1과 x2가 같을 때 뭐 이렇게 기울기가 무한대 되거나 이런 경우에도 된다는 걸 보이기가 참 힘들어서 난 요 두 가지를 좋아한다고. 알아서 한번 이해해 보세요.